오늘은 상승장 그리고 반등장 종목을 분석합니다. 오늘은 셀트리온제약, 애니젠, 에코프로비엠, 영화테크, 코맥스를 분석합니다. 다우 및 업종 분석을 합니다. 다우존스 산업평균지수는 약세장을 이어가고 있습니다만 저점 패턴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반등했죠. 하지만 진짜 반등인지는 조금 더 지켜봐야겠습니다. 종합주가지수가 오늘 올랐으나 약세 추세는 계속되고 있습니다. 코스닥도 오늘 오르긴 했으나 약세장은 지속되고 있습니다. 시장 전체 상황, 그 중에 프로그램 시황을 봅니다. 풋콜 ratio에서는 풋이 많았습니다. 풋은 풋옵션을 말합니다. 오늘 basis는 주로 contango였습니다. 그리고 상승폭이 꽤 유지가 돼서 매수가 많았습니다. 오늘은 차익, 비차익 매수가 많이 거래되었습니다. 그래서 전체도 매수가 많았습니다. 매수 체결과 매도 체결의 비율을 봅니다. 셀트리온 제약은 매수 체결이 많았고 주가는 올랐습니다. 에이젠은 30분당 단일가 거래가 되었습니다. 체결 강도는 없었으나 주가는 올랐습니다. 에코프로비엠은 매수 체결이 많았고 주가는 올랐습니다. 영화테크는 오늘 매도 체결이 많았습니다. 하지만 주가는 올랐습니다. 예외적입니다. 삼일은 상한가를 기록하며 매도 체결이 많은 상한가 체결 강도를 보였습니다. 특히 재무비율표와 시장가치 비율을 봅니다. 셀트리온제약은 재무우량주이나 고평가이고 EVA가 0보다 작다 이어서 투자 부적합 종목입니다. 재무불량주이고 고평가 종목입니다. EVA가 0보다 작다 이어서 투자 부적합 종목입니다.
에코프로비엠은 재무우량주이나 고평가주입니다. EVA, EBITDA는 양호합니다. 영화테크는 재무보통주이고 고평가입니다. EVA 값이 0보다 작다 이어서 투자 부적합 종목입니다. 삼일은 재무불량주이고 저평가에 가깝습니다. 하지만 EVA가 0보다 작다 이어서 투자 부적합 종목입니다. 셀트리온 제약의 11개의 차트와 8개의 주 보조 지표들을 봅니다. 셀트리온의 기본 차트입니다. 상승장이네요. 셀트리온 제약의 EQ 볼륨 차트입니다. 오늘 보인 패턴으로는 내일도 상승입니다. 금일 차트는 상승 확장기로 상승장입니다. 일목은 보합장 정도이고 스톡은 매수 시그널입니다. 강보합 이상으로 봅니다. 삼전과 MACD는 상승장입니다. 역지선은 상승장 매수 시그널입니다. PNF 차트는 상승장이고 수직상승 목표가는 20만 1,000원입니다. 렌코 차트는 상승장이며 가기 스윙 차트도 상승장입니다. 파라시스템으로는 상승 강세장입니다. 8개의 지표들은 상승장이고 11개의 차트들은 일목을 제외하면 상승장입니다. 종합하면 상승장이라고 정리합니다. 애니젠의 11개의 차트와 8개의 주 보조 지표들을 봅니다. 애니젠의 기본 차트입니다. 강세장으로 봅니다. 애니젠의 일봉 패턴으로는 내일 상승할 가능성이 많아 보입니다. 애니젠의 금일 차트입니다. 상승 확산기입니다. 일목의 구름대 전환선 기준선 후행스팬 패턴으로 보아 강세장이고 스톡도 매수 시그널 발생입니다. 애니젠의 3전과 MACD입니다. 강세장 패턴이 분명합니다. 역지선의 패턴은 매수 지속입니다. PNF 차트는 상승장이고 수직상승 목표가는 37,300원입니다. 렌코 차트와 RSI는 상승장이 뚜렷하고 가기와 스윙 차트도 상승장 강세장입니다. 파라시스템으로는 강세장입니다. 8개의 지표들은 상승장이고 11개의 차트들도 뚜렷한 상승장입니다. 정리하자면 애니젠의 현재 패턴은 강세장입니다.
에코프로비엠의 11개의 차트와 8개의 주 보조 지표들을 봅니다. 에코프로비엠은 근래에 보합장이었습니다만 최근 4거래일은 상승장입니다. 에코프로비엠의 EQ 볼륨 차트입니다. EQ 일봉의 패턴상 내일은 상승장이 기대됩니다. 금일 차트는 확장기를 유지하던 패턴이 수축하듯 하다가 다시 확산하고 있습니다. 일목의 주요 지표들은 상승장 시그널이고 스톱값 역시 매수 시그널입니다. 즉 상승장이 강합니다. 에코프로비엠의 3전은 상승장이나 MACD 값은 매도 시그널입니다. 때문에 정리하면 강보합 정도가 되겠습니다. 역지선 패턴은 상승 매수 시그널입니다. 즉 순수한 매수 시그널입니다. PNF 차트는 상승장입니다. 수직상승 목표가는 38만 4,500원입니다. 렌코 차트와 RSI는 상승장이고 가기 스윙 차트도 상승장입니다. 파라시스템으로는 보합장으로 정리합니다. MACD를 제외한 7개의 지표가 긍정적이고 11개의 차트 중 2개, 3전 파라시스템, 강보합을 제외하면 상승장입니다. 즉 전체로는 상승장입니다. 영화테크의 11개의 차트와 8개의 주 보조 지표들을 봅니다. 영화테크의 기본 차트입니다. 상승장입니다. 영화테크의 EQ 볼륨 차트입니다. EQ 일봉 패턴으로만 본다면 고점 반락 패턴입니다. 즉 내일은 약세장이 쉽겠습니다. 영화테크의 금일 차트입니다. 상승 확산기에 들어섰습니다. 일목인데 주요 지표들이 상승장 시그널이고 스톱값도 매수 시그널입니다. 상승장입니다. 3전과 MACD 값은 상승장입니다. 역지선으로는 매수 시그널입니다. PNF 차트는 상승장입니다. 수직 상승 목표가는 22,550원입니다. 렌코와 RSI는 상승장이고 가기 스윙 차트들도 상승장입니다. 파라시스템으로는 상승장이 뚜렷합니다. 8개의 지표들은 상승장이고 11개의 차트들은 EQ를 제외하면 상승장입니다.
삼일이 11개의 차트와 8개의 주 보조 지표들을 봅니다. 삼일이 기본 차트로 상승장이 뚜렷합니다. 삼일이 EQ 볼륨 차트입니다. 패턴이 애매하긴 하지만 상승장으로 보겠습니다. 고점에서 거래량이 터지며 고점 패턴이지만 최근 역사적으로 정사각형들 뒤에 상승하는 패턴을 보여주어 상승장으로 봅니다. 그물 차트는 전형적인 상승 확산 패턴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일목균형표는 주요 시그널이 상승장입니다. 거기에 스톡도 매수 시그널이 발생하여 전체는 상승장이 분명합니다. 3전과 MACD 값은 상승장이 분명합니다. 역시선은 매수 시그널이 발생했습니다. PNF 차트는 상승장이고 수직상승 목표가는 8,930원입니다. 삼일이 렌코 RSI 값은 상승장이고 가기 수행 차트도 상승장입니다. 파라시스템은 상승장입니다. 파라볼릭사가 상승하고 있고 ADX와 DMI도 상승 시그널입니다. 8개의 지표들은 상승장이고 11개의 차트들도 상승장입니다. 종합하면 삼일은 상승장이 분명합니다. 추세 패턴 검색과 관련 테마를 봅니다. 추세 패턴 검색식입니다. 제가 전에 분석한 몇몇 종목과 애니젠이 있습니다. 셀트리온제약의 테마는 바이오시밀러와 제약이 있습니다. 애니젠의 테마는 없습니다. 에코프로비엠의 테마는 세 가지입니다. 2019 신규 상장주, 전기차, 2차전지입니다. 영화테크는 전기차, 자동차 부품이 테마입니다. 삼일이 테마는 종합물류업체입니다. 데이터만 분석합니다. 구독은 무료입니다. 투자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습니다.